화가 난다. 화가 난다. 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박수 소리와 함께 시작되는 너구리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. 전 오늘 1일 MC를 맡은 MC 애찬이, 익명으로, 자, 익명씨 모셨습니다.
익명을 해주세요.
너구리 사발면에서, 근데 그 손님들이 그러는 거예요. 너구리 너무 안 맵다.
얼마나 거지길래?
좀 매운 거 달라. 그래서 출시한 게 뭐냐? 뭐죠? 여러분들?
앵그리 RtA.
앵그리 RT입니다.
탭에 사나워진 너구리.
자, 너구리 여기 너구리 한 마리가 살고 있는데 여기는 너구리 세 마리가 살고 있다, 이 말입니다.
뭔 소리 하는 거야? 네.
너구리 달라진 점이 일단 첫 번째 고추와 후추가 좀 더 추가됐다고 하네요.
예.
근데 제일 중요한 거, 너구리 원래 기존 면발에서 앵그리 너구리는 더 굵어졌다고 합니다.
박수 치면 되는 거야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너구리의 그 두꺼운 면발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
그리고 해산물이 좀 많아졌다고 하네요. 찌, 조개 이런 건 없고요.
예.
<laughs> 너구리 모양의 어묵이 있답니다. 화가 난다. 화가 난다. 자, <laughs> 앵그리 RTA를 먹기 위해 이렇게 화를 좀 내봤습니다.
어디까지 맞춰줘야 되는 거야 도대체? 네. 화를
자, 지금 물을 붓고 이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
기다리고 있거든요.
네, 이거를 딱 반반 딱 떼면요, 올해 연애가 잘 된다고 합니다. 한번 해볼까요?
예.
못해요 저는.
저도 못해요.
<laughs> 제가 흰 옷을 좀 입고 있기 때문에
예. 예, 이게 이렇게, 아, 그렇게
이렇게 해서 그 좀 받침대 느낌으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. 예, 영유아 느낌으로 이제.
예, 제가 또 맛있게 맛깔나게 먹기 위해서는 또 면발 이걸 또 쳐.
가만히 있어봐 좀.
<laughs> 자, 여러분, 앵그리 너구리 아닙니다. 앵그리 RtA 맞습니다.
이게
<laughs> 여러분들 그 순간 다 이거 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
일단은 그러면은 기존 너구리부터 먹어야겠죠?
마음대로 먹으세요.
네, 일단은 들어가지고.
맛있겠다. 비주얼이 제대로인데?
그 맛을 독특하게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, 여러분들 진짜.
이것도 한번 먹어. 제가 먹는 시간 아니었나요? 아니. <laughs> 어묵이에요, 어묵.
여기 묻었어요.
어묵인데 묻었어요?
예.
휴지 배치를 안 해주셨나? 아, 너무 싫어, 너무 싫어. 면이 약간 달라진 게 파스타 면 같이 해야 됐다고 해야 되나? 이게 약간 뽕이 여기 건가? 어디 거지? 아니야, 어디서 레퍼런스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먹어볼게요, 일단 한번.
오, 오, 오.
평소에 제가 매운 걸 진짜 잘 못 먹는 편이거든요. 그래도 그냥 막 먹을 때 아, 못 먹겠다 싶은 느낌은 안 들 정도의 매운맛이에요. 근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자, 드디어 MC 찬이의 먹방 타임이 왔습니다.
<laughs> 이거를
아, 치고 나올 타이밍을 보고 있었구만. 네.
자, 먹방은요, 여러분들 많이 먹어줘야 돼요.
네네네.
자, 라면을 어떻게 먹냐?
마셔버린다고요?
라면을 물처럼 먹어야 돼요.
아, 그렇죠. 아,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. <laughs>
<laughs> 왜 저러는 건데?
아, 뜨거워.
진짜 몇 코로 나왔는데.
아니, 코로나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.
아, 이 시국에 좀 위험하니까.
그냥 늘 먹던 진짜 딱 그 너구리 진짜.
먹던, 예, 그 너구리 맛.
근데 달라진 앵그리 RtA는 어떤 맛일지 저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튈 것 같은데.
야, 내 이불.
어떤가요?
숲속 들어가는데 너구리 한 마리가 있어요. 제가 질문을 합니다.
예.
야, 너는 왜 울고 있냐? 아, 그게 아니라요. 앵그리 너구리 먹었더니만. <laughs> 화가 나요.
뭐라는 뭔 소리.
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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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가 나요. 화가.
약간 그 짬뽕스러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되게 짬뽕 말하면 안 된다고 했지. <laughs>
제발, 제발 농심 리뷰라고 이거.
저도 근데 보니까 이 너구리 처음 먹는데 앵그리 너구리보다는 좀 뭔가 심심하다는 느낌 드네요.
예. 예. 아, 덥다.
심심해서 이제 뭔가 놀아줘야 될 것 같은. 그때 이제 자, 나랑 다른 성향이 필요해.
예.
그때 앵그리 너구리가 와서 말합니다. 야, 나랑 놀자. 먹을 때는 둘이 같이 먹어줘야 돼요.
우리가 안 한 게 있다. 국물을 안 마셔봤어요.
아, 국물이 진또배기거든요.
국물을 안 먹어봤는데.
자, 호로록 샥.
이게 그 해산물 향이 나다 보니까 이게 사실 너구리 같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조금 이제 농심에서 새로 낸 짬뽕 라면이 아닌가.
확실히 근데 이전 너구리에서 느끼지 못했던 그런 캡사이신 좀 많이 들어간 것 같고.
캡사이신 안 들어갔다니까.
안 들어갔어요?
<laughs> 후추랑 고추로 만들다니까.
국물 넘길 때 확실히 앵그리 너구리 지금 해산물이 많아요, 진짜.
그러면은 총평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앵그리 RtA.
기존 너구리와 새로 신제품 이 너구리와 이 좀 뭔가 매콤함 동시에 느끼고 싶으면 두 개 다 드시길 권장하겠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요, 부담 있게 매운맛도 아니고 평소에 조금 매운 걸 즐기시고 해산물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을 만한, 예, 그런 생각입니다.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 이 영상이 올라가겠죠? 인스타에 올라가나요?
근데 인스타에 올려야 된대요.
네, 어디든 간에 이제 올라갈 텐데 여기에다가 이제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신 분 중에 추첨을 통해서 이거 저희가 먹었던 이게 앵그리 RtA 8개 이것만이 아니라 이제 좋아요와 주변에 같이 먹고 싶은 친구들을 태그한 한 분에게 물 들어올 때 노전 에디션이죠. 이제 짜파구리 세트, 네, 증정한다고 하니까요.
아,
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택배로라도 보내준다고 하니까 이렇게 아마 많이 참여를 안 할 테니까 <laughs> 많이 해주시면 <laughs> 받을 수 있으실 거예요. 어쨌든 간에.
참여 좀 해주세요. 경쟁력 얼마 안 돼요, 진짜. 예.
예, 경쟁률 한 2대1 정도 될 것 같은데 <laughs> 어쨌든 간에.
예.